자, 우리 지금의 문제는 얘가 오른쪽으로 갈 때도 오른쪽을 보고 왼쪽으로 갈 때도 오른쪽을 봐요. 요걸 지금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간단하게 수정하는 방법은 조건문을 만드는데, 그 우리가 오른쪽 왼쪽을 바꾸는 테크닉은 전에 스케일 값을 바꾸는 거를 해봤었는데 요번에 그거 쓰지 말고요. 조건 만들어서 s가 영보다 크면 transform dot rotation. 자, 요거는 처음 해보는 건데 quaternion dot Euler, 회전값을 다루는 거거든요. 일단 다 쓰고 말할게요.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회전을 백팔십. 야, 이거 아까 보니까 이거를 이거를 못 해가지고 백이라고 쓰는 사람이 있는데 백팔십입니다. 헷갈릴 수도 있지. 아무튼 지금 요거는 이 transform, 다시 말해서 여, 여기서 transform이란 것은 이 스크립트가 붙어 있는 trans 붙어 있는 object의 transform component, 얘를 얘기하는 거예요. Transform 얘 이름 적혀 있잖아요. 얘의 회전값을 정하는 건데 이 회전값에 회전값을 넣을 때는 항상 앞에 quaternion dot Euler 하고 가로 놓고 x, y, z 순서로 회전값 넣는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영, 영, 영은 그대로고 아무 회전이 없는 상태고 백팔십은 뭐냐면 y축을 y축을 백팔십 도 돌리는 거. y축은 요 세로축이에요. 세로축. 세로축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오른쪽을 보, 보던 애가 왼쪽을 보는 것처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지금 요거 보고 지금 추가 안 사람 안 한 사람들 추가하세요. anim, anim에 대한 거 추가하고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anim dot set float. 아까 우리 speed라는 이름의 float을 만들어 놓은 거 기억나나요? 를 만드는데 speed, s가 소문자죠. 스피드를 몇으로 정하느냐? s로 정해라. 그러면 이 코드에 의해서 잠깐 실행한 거 보여줄게요. 코드에 의해서 우리 아까 수동으로 스피드 값을 바꾼 것처럼 저 스크립트에서 스피드 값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키보드에 누르, 누르는 거에 따라서 네. 아, 내가 뭐 하나 실수를 했는데 어쨌든 어, 자, 어쨌든 설명은 돼요. 이 오른쪽으로 갈 때는 달리기가 나왔죠. 지금 왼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마이너스 오가 되잖아요. 지금 우리가 조건을 어떻게 만들어 놨냐면은 영 점 영일보다 클 때, 클 때만 이게 작동하게 만든 거란 말이에요. 달리기가 나오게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왼쪽으로 달려갈 때는 마이너스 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영일보다 작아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건이 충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S를 그대로 쓰면 안 되고 float 에스투는 math라는 저기 math라는 클래스가 있- 있습니다. Mathf의 ABS, 에이비에스가 absolute라는 약자인데 뭐냐면 절대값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S를 절대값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대값이 된 새로운 값을 여기다 넣어 주는 거예요. 절대값 알죠? 오도 마이너스 오도 오로 만들고 마이너스 오도 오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런 간단한 한 줄만으로 아까 그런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요거 실행하면은 실행하면은 왼쪽으로 갔다가 네, 달리기가 실행이 됐네요. 이렇게.